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3년 9월 22일 금요일입니다. 여호와의 유일함과 독특성은 그가 언약과 은혜를 지키는 신이라는 데서 드러납니다. 솔로몬은 백성 앞에서 성전 봉헌의 기도를 드리며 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건축하셨습니다. 솔로몬과 후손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다윗 왕조는 영원히 견고하게 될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기와 백성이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도를 듣고 죄를 용서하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8장 22절부터 32절, 솔로몬의 기도, 견고한 왕권을 위한 기도, 응답과 죄 용서를 위한 기도, 중보 기도, 분쟁에 대한 기도. 오늘 본문 열왕기상 8장 22절부터 32절까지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22절은 솔로몬이 봉헌 기도하는 모습을 상세히 설명합니다. 그는 백성들을 마주한 채 팔을 들고 손바닥을 하늘로 향해 펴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54절과 평행 본문인 역대하 6장 13절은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기도했음을 알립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이 구약을 통틀어 가장 많이 나오며 서서 기도하거나 손을 펴고 기도하거나 성전 또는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는 모습 등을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언약을 지키시는 성전의 하나님. 솔로몬은 하나님을 소통하시는 하나님, 약속한 것을 지키시는 인격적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그러니 그와 같은 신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은 언약의 파트너인 우리가 온 마음으로 주 앞에서 행하면 언약을 지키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제 솔로몬은 그 하나님을 향하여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약속을 꼭 지켜달라고 기도합니다. 그 말은 자신이 마음을 다하여 언약을 지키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무례하게 보이기까지 하지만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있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당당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성전을 향하여 드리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주와 같은 신은 없다고 했던 솔로몬 또한 하나님은 이 하늘과 하늘의 하늘과 또 땅 모두를 창조하신 분이기에 이 성전이 하나님을 감당할 수 있는 건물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성전에 당신의 이름을 두시겠다는 약속에 근거하여 이 성전 향하여 백성들이 기도하면 하늘에서 듣고 응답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힘을 빌어 기도 응답을 받아내겠다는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 당신 백성 가운데 와주신 그 자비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정당한 판결을 내리시는 하나님. 솔로몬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다 알고 다 듣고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 성전에 와서 주께서 판결해 주시기를 구할 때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게 하사 의로운 대로 갚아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죄를 용서받는 제사만 드리는 곳이 아니라 의와 불의가 드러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성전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을 따라 선과 악, 의와 불의를 정합시다. 성전의 희생제물이 대신 그분의 사랑의 법으로 판단합시다. 성전을 지어놓고 좀 더 정의롭고 공의로운 사회를 갈망했던 솔로몬의 마음을 읽어봅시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보셨으니 더 바르게 살자고 했던 그 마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